이 집에서 이십오 년째 살고 계시죠?
뒷조사를 했나요?
제가 기자라서 조금 조사해봤는데 경찰 조사는 안 받으셨더라고요.
내가 경찰 조사를 받는다?
경찰에 물어보니까 이 집 소유주는 이십오 년 전에 사망했다던데요. 외국인 남자분이라던데.
외국인? 그랬지. 그 아이는 외국인이죠.
네피림이 누구죠? 본인 아버님이세요?
기자님, 천천히 물어보셔도 돼요. 어차피 기자님은 여기 오래 있으실 텐데.
아닙니다. 전 이주 삼아하고 오후에 나가보려고요.
과연 기자님이 여길 나갈 수 있을까? 어, 네피림이 뭔 줄 알아? 그 아이가 내 아버지라고? <laughs> 어, 어찌 벌써.
아이라고요?
천사와 여자인간의 불륜으로 태어난 네피림. 외경을 읽었어야지.
살해당한 교수님과 무슨 관계셨죠?
알고 싶어요? 그럼 서재로 가봐요. 거기에 그날 그 교수를 죽인 사람의 사진이 있을 테니. 아, 저게 뭐지?
학과장님? 학과장님?